말씀을 들어요. 그러면 그때 이제 편집이 돼요. 하나님의 것으로 편집이 돼요. 그리고 내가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 제목도 붙잡고 이 말씀을 나의 것으로 붙잡을 때 그것이 설계가 돼요. 다 나에게 설계가 돼요. 아, 나도 에스더처럼, 다니엘처럼, 새 청년처럼 응답받고 싶다. 딱 설계가 돼요. 그리고 이제 우리의 현장에 나갔을 때 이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거예요. 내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에스더를, 에스더가 붙잡은 그 씨브이디아이피를 하나님 나도 미리 누리고 싶어요 라고 기도할 때 그게 복음이 디자인 되는 거예요. 내 인생이 디자인돼요. 우리 가정에, 내 현장에, 내 미래에 디자인 되는 거예요. 자, 우리 렘넌트들이 세 단어를 분명히 붙잡으세요. 이번에 이제 렘넌트 대회 때 이 세 단어로 말씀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지금부터 다 묵상하세요. 지금부터 묵상하세요. 그러면 잘 보면은 이 에스더가 이 세 가지를 누렸어요. 자, 볼까요? 에스더는요, 이유를 알고 있었어요. 무슨 이유를 알고 있었냐면 에스더는요, 나라가 망했어요. 포로로 살 수밖에 없었어요. 그런데 포로로 살아야 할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, 이 이스라엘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발견했어요. 왜요? 보, <laughs> 복음 놓쳐서, 언약 놓쳤을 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에 이렇게 속국되게 하신 거예요. 그 이유를 에스더가 발견한 거예요. 그리고 포로되고 속국된 이 상황 속에서 에스더가 중요한 언약을 붙잡았어요. 무엇이냐? 아, 내가 이 나라를 왕후가 돼야겠다. 미션을 붙잡은 거예요. 그 미션을 붙잡아야 하는, 왕후가 돼야 되는 이유를 알고 있었어요. 그것을 나의 것으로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할 때 사명이 되는 거예요. 보세요. 자, 이런 환경들 속에서 중요한 언약을 붙잡을 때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돼서 에스더의 사명이 되는 거예요. 중요한 에스더의, 에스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중요한 인물이 나와요. 모르드개. 이 모르드개 에스더와 함께 자란 이 사촌이에요. 그런데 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모르드개가 이 에스더를 양육을 했어요. 어렸을 때부터 복음을 전하고 이 이유들을 설명해주고 언약을 전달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야. 너가 그러려면 이, 이 나라를, 이스라엘을, 이스라엘 민족을, 이 언약을 다시 회복하고 우리가 있는 이 아하수에로 이 나라를 살릴 중요한 미션을 우리가 붙잡아야 돼. 그 모르드개로부터 이 언약을 전달받은 거예요. 동역자였어요. 그때 에스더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 문제가 터졌어요. 사건. 자, 이 언약을 붙잡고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되어 있는데도 문제가 나타나요. 어떤 문제예요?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어요. 대적자. 하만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민족들을, 이 유대인들을 전부 죽이려는 모략을 짠 거예요. 그런데 에스더는 알았어요. 이 에스더가 이것을 막을 이 비밀을 가지고 있었어요. 어떤 비밀이었죠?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이 삼 일간 금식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. 자, 보세요. 이걸로 편집, 설계, 디자인되어 있다는 거예요. 문제가 일어났는데 기도해 주세요. 무슨 말입니까? 에스더가 기도가 뭔지를 알았어요. 아, 기도할 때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거야. 그것을 알았다는 거예요. 그때 칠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하만이 어떻게 됩니까? 결국은 이스라엘 민족이 망하는 게 아니고 하만이 망하게 돼요. 그 역사적인 증거가 있죠. 성경은 역사적인 증거를 남겨두었어요. 어떻게 됐어요? 하나님의 계획은 어디에 있었죠? 이 흩어진 티씨케이들에게 있었어요. 이 유대인들이 전부 나라가 망하니까 흩어진 거예요. 그런데 그 흩어진 이 티씨케이들이 유대인들을 전부 죽이려는 이 하만의 계략 때문에 어떻게 돼요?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흩어놓으신 이유가 있겠죠. 그것을 본 거예요. 그때 이제 부림절을, 이 날을 기억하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평생 부림절로 나라를 지켜요. 규례로 지켜요. 자, 우리가 이 하만의 계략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가 이 삼 일간 금식하고 금식하고 기도로 하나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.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. 그게 부림절이에요. 그것을 규례로 지켜서 십이월 이스라엘 민족들은 십이월 십사일에서 십오일 날 지금도 부림절로 지키고 있어요.
결론이에요. 이삼칠 언약, 어떤 이삼칠 언약이 숨겨져 있습니까? 이 모르드개는요, 이삼칠 언약을 붙잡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 언약 속에서 이 에스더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. 지금 우리의 환경은 다 멸망하고 속국이 되어 있고 망한 상황이지만 문제 없어요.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붙잡을 때 반드시 다시 이 언약의 백성의 응답을 받을 거라는 걸 알았어요. 그래서 에스더에게 왕후의 미션을 준 거예요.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. 문제가 왔을 때 모르드개는 뭘 봤냐? 이 흩어진 티씨케이들이 백이십칠 개의 지방으로 흩어졌대요. 그래서 모르드개가 하만을, 하만을, 하만이 죽고 나서 모르드개가 백이십칠 개 나라에 다 미션을 또 전달해요. 너희가 이제 하만 때문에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언약 붙잡고 우리가 삼 일간 금식 기도해서 우리가 다시 생명을, 우리 민족이 살아나게 되었다. 이거를요, 딱 스토리를요, 이 미션으로 해서 이백삼십칠 개, 어, 백이십칠 개의 지방에 전달해요. 티씨케이들에게 전달하는 거예요. 자, 모르드개가 뭘 붙잡았어요? 이삼칠 언약을 알고 있었어요. 그것을 붙잡은 거예요. 그때 어떤 치유의 역사가 있었죠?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문제 속에서 에스더가 어떤 치유의 응답을 받았어요? 무엇으로 치유의 응답을 받았죠? 기도의 비밀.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기도의 능력을 알았어요. 에스더가 모든 유대인들이 삼 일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. 그 기도하는 시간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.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요. 그때 하나님께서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서밋으로 사, 사용하셨어요. 모르드개는 어떻게 사용하셨어요? 최고 공무원으로. 속국이에요. 포로예요. 그런데 이 아하수에로의 최고의 공무원이에요. 다른 말로 말하면 티씨케이 공무원이에요. 자, 엄청나죠. 앞으로 우리 티씨케이들이 이 공무원의 축복 받아야 돼요. 티씨케이 공무원. 이유가 있어요. 지금 다니엘도 그렇고 새 청년도 그렇고 모르드개도 그렇고 렘넌트들을 보니까 전부 이 티씨케이 공무원이었어요. 에스더는요? 에스더는 왕후의 응답을 받아요.
왕후가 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예쁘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. 왕후가 되기 위해서는 수많은 준비를 해야 돼요. 우리가 텔레비전에서 보잖아요. 가수 한 명이 되기 위해서도 많은 오디션을 통과해야 돼요. 에스더가 그런 이 서밋의 응답을 받은 거예요. 자, 보세요. 우리 렘넌트들이 가진 게 뭐예요? 에스더가 무엇을 가지고 있었어요? 모르드개가 무엇을 가지고 있었죠? 자, 이렇게 된 거예요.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되어 있어요. 뭐로요? 복음으로, 언약으로. 그때 그들의 놓여있는 현재 문제들, 이유들을 발견하고 중요한 사명을 붙잡았죠. 문제가 나, 나오면 도리어 응답의 기회가 된 거예요. 어떻게 문제에 넘어지지 않고 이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찾아갔어요? 이렇게 돼 있으면 돼요. 평소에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되었을 때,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? 이스라엘 민족, 흩어진 이스라엘 민족들, 그리고 또 앞으로 모든 지금까지 이 유대인들에게 이 구원의 역사를 설명하는 부림절의 축복, 그 축복을 주신 거예요. 우리 렘넌트들이 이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리 주신 것을 가지고 이 한 주간 동안에 에스더가 미리 가진 것을 누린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이 미리 주신 것들을 가지고 편집, 설계, 디자인되는 한 주간 되길 축복합니다. 우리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시다. 하나님, 저도 복음으로, 하나님 말씀으로, 하나님의 것으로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되는 한 주간 되게 해주세요. 에스더처럼 기도의 능력을 알고 기도의 그 축복을 받고, 모르드개처럼 이삼칠 나라를 보게 하시고, 모르드개와 에스더처럼 영적 서밋의 복음 엘리트의 축복 누리는 렘넌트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. 함께 우리 기도합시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에스더, 에스더와 모르드개